안녕하세요. 케어포의 이문근입니다. 선임요양보호사 업무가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에 승급제라는 제도로 나왔습니다. 그럼 승급제 제도를 가지고 선임요양보호사가 어떤 업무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운영 매뉴얼이 나왔죠. 이십사 년도 요양보호사 승급제 운영 매뉴얼이 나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운영 매뉴얼을 정확하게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운영 매뉴얼을 읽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하면요. 운영 매뉴얼이 나왔어요. 뭐요? 국민건강보험 요양기준실에서 만든 거죠. 이천이십사 년도 요양보호사 승급제 운영 매뉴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매뉴얼에는 무엇이 있어요? 네, 요양보호사 승급제, 예, 승급제를 왜 만들었는지, 그럼 승급제에 대해서 어떤 그 제도에 대해서 기준이 있습니다. 배치 기준 및 운영 기준이 있고, 이 제도에 따라서 승급제에 따른 선임요양보호사가 되면 업무를 어떤 업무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선임요양보호사를 수당에 대해서 청구를 하고 어떻게 지급하는지, 그 다음에 기타 사항, 다빈도 질의, 관련 서식, 예, 이 내용에 대해서 숙지를 하셔야 돼요. 숙지한다는 건 뭐냐면요, 이 제도 설명이라든가 도입 배경, 선임요양보호사란 무엇인가, 선임요양보호사의 업무란 무엇인가, 이걸 반드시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읽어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숙지해야 된다는 건 읽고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글을 읽고 이해하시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내 맘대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 글 안에는 다 뜻이 있어요. 내가 보니, 제가 보니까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도 없고요. 이거를, 예, 글을 쓴 사람이 잘 만들었어요. 이 내용대로 이해할 수 있게끔 잘 만들었으니까 이 제에서 매뉴얼에 대해서 제가 이 교육을 하기 위해서 몇 번 읽었을까요? 스무 번 이상 읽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체크를 했어요. 연필로. 아, 이게 이거구나. 이게 저거구나. 그리고 숙지를 하고 교육을 합니다. 물론 다 외우진 않았어요. 네, 필요할 때마다 이 재료를 찾, 자료를 찾아보면 되니까요. 그래서 정리를 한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어, 새로운 제도가 생겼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수당을 주니까 수당 청구 방법이라고 공단 자료가 있어요. 그럼 선임요양보호사 수당 청구 자료 방법은 따로 요것도 공부하셔갖고 그때 이걸 외울 수가 없잖아요. 그때 그때마다 참조해서 네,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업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도, 네, 건강보험에서 만든 제도를 이해하셔야죠. 이 제도가 왜 생겼는지. 자, 제도의 큰 취지는 뭐, 뭐예요? 이 제도를 만듦으로써 어떻게 해요? 현장 일선의 요양보호사가 장기 근속 동기부여 및 인력 유입 계기를 부여하겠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아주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오늘 들어온 요양보호사나 십 년이 된 요양보호사나 월급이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시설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공단에서 이 사람들한테 제도를 만들고 제도를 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인센티브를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당을 주겠다는 게 이 제도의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장기 근속 부여하고 어떻게 해요? 오래된 요양보호사에서 선임요양보호사에서 수당을 만들겠다는 게 이게 가장 큰 취지입니다. 자, 그러면 그 취지에 맞으려면 대상 조건이 어떻게 돼야 돼요? 당연히 시설 급여 기관에서 요양보호사로 장기 근속 근무 육 개월 이상, 육십 개월 이상 근무한 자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조건이 또 하나 들어간 게 뭐냐면요. 월평균 오십 명 이상 노인 시설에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뭐 제도가 그렇다니까 어, 어쩔 수 없죠. 뭐 오십 명 이상이나 뭐 열 명에서나 뭐 일을 하는 건 똑같고 경력은 똑같은데 왜 오십 명만 이렇게 만들었느냐. 아, 공단에서 그랬으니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십 명 이상 노인 요양시설에서만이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이 맞아야 돼요. 첫 번째 뭐예요? 내가 육십 개월 이상을 일을 해도 나의 의지랑 상관없이 내가 오십 명 이상 노인 요양시설에서 일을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십 명 이상 요양시설에 요양보호사가 있어도 육십 개월 이상, 예, 근무를 안, 하지 않았으면 이제 자격 조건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일, 자격 조건이 되, 된다고 봅시다. 일정 기준의 이상의 요양보호사 자격 조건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자격 조건이 있는 사람이 여러 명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선임요양보호사 자격을 취득을 해요. 여기까지 좋아요. 그렇죠? 내가 오십 인 이상 자격을 취득했는데 또 하나의 벽이 있어요. 뭐예요? 기관별 내부 규정에 따라 선임요양보호사로 지정을 한다. 기관에서 지정을 하는 거예요. 내가 육십 개월 이상하고 다 요 난관도 넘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난관을 넘은 다음에 선임요양보호사 고유 업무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뭐 배치 기준은 제도를 보시면 알고요. 어, 시월부터 여기서 이제 기관별 내부 규정에 따라서 한다. 뭐 전제 조건을 다 넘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승급제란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거기 제도가 나와서 어떻게 돼요? 이게 법률로 정해진 거 있어요. 고시예요. 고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걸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예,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여기에 예, 한 명당 월 십오만 원을 산정한다. 예, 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뭔가 이 선임요양보호사는 회사 특력이 적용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됐고요. 또 월, 또 요 십오만 원에는 어떻게 돼요? 음, 각종 사회, 어, 기관에서 제공하는 뭐 오십 퍼센트 같은 게 있어요. 본, 뭐 사회 부담금이 드-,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월 십오만 원을 줄 수도 있지만 기관에서는 요 십오만 원에서 우리가 뭐 대금 내는 거 있죠. 그걸 띄고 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 이거보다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선임요양보호사를 업무를 수행한 경우는 업무 수행일지에 작성을 보관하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만 아시고요. 그럼 선임요양보호사는 어떻게 해요? 서식을 작성해서 보관하시면 되는 거예요. 설정이 되면, 요 조건에 의해서 설정이 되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선임요양보호사 업무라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양보호사 중에서 오래된 분을 지정하는 거니까 기본적인 업무는 어떻게 돼요? 내가 하는 선임요양보호사지만 내가 요양보호사라서 수급자에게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는 걸 최우선으로 수행하며, 그러니까 기존에 그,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근무 시간 내에 별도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월 기준 근무 시간에 선임요양보호사 고유 업무에 해당하는 업무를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선임요양보호사에 대한 고유 업무가 무엇이냐? 요양보호사 등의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술 지도를 한다는 거죠. 그렇겠죠. 선임요양보호사는 어떻게 해요? 어르신을 오랫동안 케어하고 많이 봤기 때문에 어르신의 상태라든가 어르신에 따라서 어떻게 서비스를 해야 되는지, 뭐 어르신이 뭐 식사를 잘 못할 때 뭐 항상 옆에서 잘라드리고 목에 걸릴지 모르니까 이런 걸 봐야 된다든지, 뭐 기저귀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다 아실 거예요. 노하우가 있으니까. 예. 이런 분들이 어떻게 돼요? 그렇지 못한 뭐 신입이라든가 잘 제, 기술력이 약한 분들한테 기술 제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를 해요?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 중에 각종 기록의 확인 점검. 요건 애매한데요. 그냥 될 수 있으면 요양보호사님이 그날 그날 기록을 하시고요. 확인을 잘 했는지 점검을 하시면 돼요. 예. 요건 저는 큰 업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기술 제도가 가장 큰 거고요. 요거는 뭐 점검했다 그 정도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종사자 간 갈등 중재 및 고충 상담. 뭐 종사자 간에 뭐 다 있겠죠. 사람이 있는 곳에. 예, 이거를 잘 중재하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뭐 이렇게 한 것들을 업무 수행일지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여기서 기본적인 업무는 그냥 매일매일 요양보호사는 업무를 하시되 월 일 회 이상 선임요양보호사 고유 업무 수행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 이건 뭐예요? 조건이에요. 월 일 회 이상. 그럼 어떻게 해요? 반드시 월 일 회 업무 수행일지를 작성하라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죠? 그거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임요양보호사는 내가 평상시 이렇게 요양보호 업무 하다가 이 업무를 위한 시간이 있잖아요. 어, 급여 제공 기술지도 할게요. 뭐 요양보호사님 모이세요. 기록하고 점검할게요. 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요? 월 일 회 이상 한 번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잘하고 못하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 잘하고 못하고는 못, 의미가 없고요. 그냥 업무 수행 일지를 작성을 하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거에 대해서 따지는 사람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단지 뭐예요? 업무, 업무를 했다를 안 했다는 걸 업무 수행 일지로 확인할 수밖에 없어요. 왜? 공단 입장에선 서류가 있어야 되니까 기록으로. 그러니까 업무 수행 일지를 작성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잘했다 못했다는 나중 문제입니다. 언제 작성하느냐?
내가 월 근무 시간 내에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요. 이 근무 시간 내에 다 이걸 하라는 얘기는 뭐예요? 기관 입장에서는 선임요양보호사가 근무 시간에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 일에 선임요양보호사님 월 매달 말일에는 네 시간 정도 고유 업무를 하십시오. 그리고 업무 일지를 작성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냐면요. 아까 내가 조건이 다 되더라도 선임요양보호사를 기관에서 내부 규정에 의해서 뽑아야 되잖아요. 근데 뭐 이건 제 기준이에요. 제가 케어포 원장이라면 이런 기준으로 뽑을 거예요. 네. 일단 종사자들에게 모범과 존경을 받는 요양보호사를 기준으로 아까 그 선임요양보호사 여러, 여러 명 있을 때가 되겠죠. 그리고 어떻게 이런 뭐 급여 기록지라든가 확인 점검하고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사무 능력 및 학습 능력이라고 제가 했는데 요거 작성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뭐요? 최종적으로 이러한 능력을 할 수 있는지를 누가 어떻게 해요? 시설장의 근무 평가, 이런 기준으로 객관적으로 뽑으셔야겠죠. 그래야 말이 없겠죠. 그렇게 해서 선임요양보호사가 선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선임요양보호사는 어떻게 기준이 또 되냐면 일을, 일을 할 때는요. 그냥 평상시처럼 요양보호사 하듯이 월 기준 근무 시간을 충족하면 되고요. 월에 한 번, 월에 한 번 업무 수행 일지를 작성하면 돼요. 제가 말하는 월에 한 번은 최소 기준이에요. 그렇다고 월에 다섯 번, 열 번, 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월에 한 번만 하세요. 평상시 지도, 내가 선임요양보호사니까 평상시 말로 지도할 거 아니에요. 평상시 지도하시고, 네, 업무 수행 일지는 월에 한 번만 작성하시라는 기준입니다. 물론 월 두 회, 세 회, 네 회, 다섯 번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어떻게 돼요? 고유 업무를 주로 하는 거고 이거는 월에 한 번이라는 걸 뺀 이유가 있겠죠. 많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월 일 회 이상 선임요양보호사 고유 업무 수행이 필요하고 선임요양보호사 업무 수행일지로 작성을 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지정이 되면은, 자, 교육도 받고 지정이 되면 어떻게 돼요? 업무 수행을 하면 돼요. 내가 이 뭐 시월 달에 뭐 그러니까 이전에 승급 교육 받고 지정이 됐다. 그럼 업무 수행 일지 작성을 한 번 하면 돼요. 일 회, 시월, 십일월, 십이월. 또 한 사람이 됐다. 아까 배치 기준에 따라서 그러면 이분도 하면 돼요. 그러면 이 선임요양보호사들이 수당을 받으려면 조건은 뭐냐면요. 물론 배치 기준은 뭐 입소자 수 오십 인 이상이었겠죠. 당연히 칠십오 인이면 칠십오가 하고요. 이분들은 업무 수행을 하고 업무 수행 일지를 월에 한번 작성하고 월 기준 근무만 하면은 선임요양보호사로 지정됐을 때 수당이 나옵니다.
큐 앤 에이에 또 뭐가 있어요? 이렇게 입소자 수 기준인데 우리가 뭐 칠십오 명인데 두 명이에요. 근데 한 명이 줄었어요. 근데 만약에 두 명이 일을 하다 한 명이 줄어서 한 명이 못 받잖아요. 근데 업무를 했어요. 그랬을 때 수당은 십오만 원밖에 안 나오니까 입소자 수 변동 시 지급받은 수당 범위 내에서 둘이서 나눠 갖거나 이렇게 조정해서 배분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빈도 질의사항 말씀드릴게요. 다빈도 질의사항은 공단에서 이제 제시한 거고요. 선임요양보호사 업무, 고유 업무는 매일 수행해야 되는 아니에요. 매일 수행할 필요 없고요. 주로 업무, 뭐예요? 자기 업무를 요양보호사 업무를 하고요. 월에 한 번 하시면 돼요. 월에 한 번 업무 수행일지를 작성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수행일지 고충 상담하고 뭐 하는 거를 뭐 네 시간 정도 제 기준이에요. 잡으시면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선임요양사 보호사 업무 수행과 관련한 어떤 지원이 필요하냐? 당연히 기관에서는 어떻게 해요? 선임요양보호사가 작성하고 어떻게 해요? 지도하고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서비스 제공 기술 선임요양보호사 시간과 장소 등 행정적인 지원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어, 그리고 공지를 해야겠죠. 제가 아까 뭐였어요? 제가 원장이라면 매달 말일은 어떻게 해요? 선임요양보호사가 교육을 할 테니까 몇 시에는 예, 요양보호사들이 모여 주십시오. 다 모일 수는 없잖아요. 다 모여서 하면 어르신은 누가 케어해요. 그러니까 몇 명씩 이렇게 기술적으로 낮은 부분, 그런 부분들, 필요한 부분들을 모아서 매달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 요 시간은 뭐, 어, 선임요양보호사가 칠십오 명에 두 명이냐 오십 명에 한 명이나 틀리는데 제가 볼 때는 제 기준이에요. 한 네 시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장소는 뭐 조용한 장소 해주시고요. 하고 또 다음 세 번째, 선임요양보호사 수당 지급 시 전액 지급하나요? 아까 제가 뭐랬었나? 근로소득이기 때문에 사회보험 기간 부담금이 퇴직적립금을 제외하고 전임상에 지급하면 됩니다. 물론 십오만 원을 다 주면은 내가 십오만 원을 주면 그 기관에서도 오십 퍼센트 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다 부담이 된다 그러면은 그걸 빼고 주면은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예, 그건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병원 팔십 명인 요양시설입니다. 선임요양보호사 세 명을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칠십오 명이었다가 칠십삼 명으로 들었어요. 이때 모두 세 명 수당이 산정 가능한 건 아니잖아요. 공단에선 다 줄 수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두 명이만 하니까 그러면 세 명인데 셋이 싸워서 두 명이 갖는 게 아니라 한 명은 판단을 해야죠. 예. 나눠 갖는다. 예, 그래야 문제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자, 정리를 했어요. 그럼 자, 우리 기준이 입소자 오십 인 기준이고 배치 기준에 따라서 요양보호사가 육십 개월 근무한 사람이 있을 때, 네, 월 백이십 기준으로 요양 있을 때, 아, 이러면 우리는 승급 교육을 받아서 선임 요양보호사 수당을 받을 수 있다. 그럼 이분 중에서 승, 승급 교육을 이수를 하시게끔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기관에서 선임 요양보호사를 지정을 했어요. 그럼 선임 요양보호사는 그냥 월 기준 근무를 하시면 돼요. 월 기준 근무를 하는데 특례만 제공, 제외되는 거예요. 평상시 요양보호사로 되고요. 이거 선임요양보호사 제도에 대해서만 특례가 여기 말씀드린 제외되는 거예요. 그렇게 근무를 하시고 어떻게 해요? 월 근무를 그냥 요양보호사 업무를 하시고 월 일에 작성을 하시면 돼요. 예, 근무, 월 일에 작성을 하는데 제가 아까 저 나름대로 나눠봤어요. 뭐 오십 명, 입소자 오십 명일 때 뭐 요양보호사 이 대 일이면 한 이십오 명 되고, 어, 그 다음에 뭐요? 급여 기록지 따지면, 아, 이걸 다 한다 그러면, 잘한다 그러면 월, 월에 두 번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고, 최소한 일 회는 하셔라. 네, 기관에서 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업무를 하기 위해서 기관에서 어떻게 지원을 해주면 장소, 시간, 제가 아까 그랬죠. 한 네 시간 정도, 일 회 정도 네 시간 정도면 될 것 같고, 더 늘릴 수도 있고요. 너무 많이 늘리면 고유 업무를 못 합니다. 네. 하시고 고유 업무를 수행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뭐, 고유 업무라는 건 뭐예요? 선임보호사 고유 업무는 물론 요양보호사 업무로도 하지만 여기서 일, 삼 회 네 시간 정도 장려하는 거는 기록 확인, 급여기술지도, 면담 고충 할인 하면 됩니다. 세 개를 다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업무 수행일지에 기록 확인한 게 있으면 하고 급여기술, 그러니까 두, 두 개는 꼭 하셔야겠죠. 면담이나 고충은 발생 시 네, 하는 거죠. 아니면 그냥 이야기만 들어봐도 고충을 들어보는 거예요. 그냥 자, 우리 들어봅시다. 시간 만들어서 회의실로 오셔서 예, 그것만 하고 면담을 들어봤다 하면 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업무 수행일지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서식이 있죠. 자, 서식에서 뭐예요? 본 서식은 참고용 서식이니 서식에서 제공하고 제시하고 있는 내용을 포함해야 됩니다. 예. 서식에 뭐 필수 사항도 없고 뭐도 없죠. 서식에서 제공하는 내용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작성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근무일자, 아, 요거 쭉 읽어보세요. 제가 안 읽을게요. 아, 여기 다 앞에 했던 얘기라 하시면 됩니다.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아, 읽어보셨다는 전제하에서 넘어갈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 업무 수행일지를 작성하는데 이건 근무일자예요. 내가 근무 월 근무 시간 근무 일정이 잤죠. 근무 시간에 근, 작성을 하라는 거예요. 물론 작성 일자도 되지만 근무일에 이걸 수행한 일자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오늘 시월 말이래요. 오늘 내가 저 선임보호사 업무 수행일지를 쓰는 날이에요. 그래서 일정이 잡혀 있어갖고 장소도 주고 시간도 주고, 그럼 제가 어떻게 해요? 아, 자, 요양보호사님 몇 분 좀 들어와 보십시오. 저 이러이런 교육 설명시키겠습니다. 하고 어떻게 해요? 급여 제공 기술 지도를 하면 돼요. 여기서 대상자는 누구예요? 요양보호사를 체크하면 돼요. 예. 맨 처음 뭐 여러 명일 수도 있으니까 다 보여줄 수 있는데 맨 처음에 체크했으면은 그 사람 등 오, 오 명, 열 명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자, 급여 제공 기술 지도는 뭐예요? 우리가 급여 매뉴얼 있죠. 제가 참 뭐예요? 어, 예. 자, 시설급여 매뉴얼 있죠. 예, 여기, 여기에서 이걸 기준으로 우리가 신체활동 지원이나 인지활동 지원이나 기능회복 여기 매뉴얼 기준으로 하신다든가, 이, 아니면 요양보호사님이 내가 아는 원칙 있죠. 세면도움을 어떻게 시키는 게 좋다. 뭐 틀니가 있으신 분은 이걸 어떻게 청소하는 게 좋다. 큰 제목으로 하시고 미리 어떻게 해요? 어떤 어떤 걸 하겠다고 케어포에서 만든 거는 뭐냐면요. 이렇게 등록을 시켜놓으라는 거죠. 등록을 해서 체크 체크하는 거죠. 왜냐면 급여, 급여 기술 정도가 많아야 삼십 개 이내라는 거죠. 매번 뭐 걸 하니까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 뭐예요? 업무 수행 일지 작성일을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뭐예요? 각각 소요 시간, 요 급여 제공 하기 시간, 소요 시간, 소요 시간, 소요 시간의 합을 저희가 자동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선임요양사가 한 명이면 한 명이 작성하는 거고, 두 명이면 선임요양사별로 월 일 회 이상은 작성을 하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작성을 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도 고시, 설명을 했지만, 아, 여기 뭐였어요? 선임요양보호사가 시설장의 확인을 받게 돼 있습니다. 자, 기존에는 저, 제가 요번에 조금 바꾼 건 뭐냐면요. 선임보호사가 업무 수행지를 작성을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서, 전자서명처럼 시설장님한테 제가 작성을 했으니까 알려주신 거예요. 그럼 시설장님은 어떻게 해요? 뭐 문자로 유알엘이 오던가 직원 앱이 있으면 직원 앱에 와서 어떻게 확인을 해요. 확인을 하고 오케이 하면은 자동 서명으로 가, 가는 겁니다. 앞으로는 뭐 케어포가 다 이런 기준으로 바뀌. 근무일자는 월일의 기준으로 하라. 그래서 평상시는 이렇게 하는데 선임요양보호사 없는데, 근데 어떻게 해요? 발생 시 있잖아요. 뭐 신규 입소자가 들어왔거나 그럼 어떻게 돼요? 선임요양보호사가 신규 입소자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라. 그다음에 신규 직원이 들어왔을까, 실습생이 들어왔거나 짬사 월 일 회씩 하는데 발생 시에는 어떻게 해요? 요거를 한 건 정도 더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선임요양보호사 한 명 기준으로 업무 충족을 했어요. 요양보호사 등에게 장기요양급여 제도 기술주다. 자, 어, 오십 명일 때는 이십오 명이니까 급여 기준 제도를 하는데 최소한 삼십 분에서 육십 분을 걸리지 않을까. 그리고 자, 장기요양 두 번째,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를 확인하라 그랬죠. 각종 기록의 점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우리가 수급자 오십 명이면 주에 쓰면 어떻게 돼요?
한 주에 케어포 한 장씩 보면 오십 명이면 이백오십 개예요. 그거를 다 읽어보고 특이사항을 확인다 하면 아, 이것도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사십 분, 육십 분인데 뭐 어떻게, 음, 일일이 다 볼 수는 없고 아마 특이사항 위주로 보세요. 특이사항이 맞춤법이 틀린 거거나 아니면 보호자한테 가는데 좀 안 되는 거나 이런 거를 좀 하시고 를 뭐 정확하게 기록했는지 아니면 실시간으로 그때 되는지 이걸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보충 상담이 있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업무 수행일지 요걸 하신 다음에 업무 수행일지 작성할 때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뭐 한 삼, 육십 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기술 제도는 어떻게 해요? 등록해서 쓰시라고 저희가 했는데 저희가 샘플을 대충 집어넣습니다. 급여 제공 기록 확인도 어떻게 해요? 등록된 거를 가지고 체크하시면 돼요. 체크하시고 여기다가 기본에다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갈등 고체는 있었을 때 하시고요. 뭐 특이사항 제일 어렵죠. 종합평가 제일 어렵죠. 이거는 어떻게 돼요? 이런 교육을 통 아까 어떤 거예요? 특이사항은 이런 신규 입소자든가 신규 직원 이런 거에 대한 교육 내용을 쓰시고요. 종합평가는 뭐예요? 종합적인 평가, 교육의 성과를 중심으로 작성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서식에 대한 작성이고요. 제가 예를 들면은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아까 뭐라 그랬습니다. 여기 쓸 때 위에는 그냥 쓰실 수 있죠. 아, 요거 요 하나 연월일자 선택하고 요건 자동으로 가고 요거는 시간 하니까 요거는 쓸 수 있죠. 자, 그럼 두 번째 뭐냐면 급여 기술 제공 지도죠. 자, 요건 뭐예요? 제가 아까 시설급여 매뉴얼 했죠. 여기 있는 걸 기준으로 내가 신체활동 지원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신체활동 지원에 세 명 교육을 했다. 쭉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쓰시고 기능회복, 응급상황 어떻게 하나, 임종은 어떻게 돌보나, 응급상황 또 어떻게 하나 이런 거를 등록을 해 놓으셔도 돼요. 미리 등록을 해놓고 왜요? 자꾸 교육이라는 건 어떻게 해요? 똑같은 걸 계속 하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새로운 게 생기지 않습니다. 요양보호사 생기거나 이렇게 하고요. 또는, 또는 뭐예요? 어르신의 상태가 뭐 욕구사정이나 급여 제공을 해서 어르신이 갑자기 욕창이 발생이 했다. 아니, 그러니까 욕창 위험도가 높아졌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 요양보호사님은 어떻게 돼요? 자꾸 욕창을 확인한다든가, 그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욕창 도구를 제공한다든가 하고 뭐 어르신이 뭐 갑자기 신체, 신체 제재를 하게 됐다. 그리고 신체 상태를 확인한다든가, 그 식사가 어떤 어르신이 뭐 바뀌었다. 이런 거를 하시면 돼요. 해놓고 쭉 교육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록지 점검은 더 이상 그냥 요렇게 하세요. 급여 기록지 내용 점검하고 뭐 특이사항에다가 급여 기록지 점검을 뭐 잘 썼다. 특이사항에다가 아까 어떤 특이사항이에요? 이 서식의 특이사항에다가 급여 기록지를 했더니 뭐 맞춤법이 틀려 있어서 맞춤법에 대한 교육을 했다. 뭐 급여 기록지 뭐 외출 외박을 나중에 써서 급여 기록지랑 맞지 않아서 특이사항에 어떻게 해요? 기록지 점검 내용으로 실시간으로 외출 외박이 생겼을 때 하라고 했다. 뭐 이런 거 하면 됩니다. 그리고 뭐 기록지 정리는 야간 점검에 뭐 특이사항 있잖아요. 우리가 그 한 거 그런 것도 좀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급여 제공 기술도 특이사항 예시 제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 예. 예시를 하도 달라니까 이렇게 하시, 만든 거고요. 이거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급여 제공 기록한 거, 예, 제가 또 이렇게 쭉 쓰시는 거니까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종합평가. 종합평가는 어떻게 돼요? 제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어요. 하도 답답해서. 요양보호사 교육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육의 내용이 성과가 뭐냐 하고 에이아이는 답변을 했어요. 전문성 강화가 되고 자신감이 향상됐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다 서식에다 쓸 때 종합평가는 어떻게 돼요? 교육의 성과, 이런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이 중에 아무거나 쓰세요. 전문성이 강화되겠죠. 당연히 교육을 통해서. 자신감이 향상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법적 주문하고 직업, 아우, 확실히 에이아이가 잘해주더라고요. 이렇게 멋있게 만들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또 제가 물어봤어요. 갈등 중재 및 고충 상담을 얻을 수 있는 결과. 아까 뭐가 있어요? 여기다 제가 종합평가에서 갈등 중재를 했어요. 그래서 좀 얻을 수 있는 결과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습니다. 갈등 중, 중재인데요. 잠깐만요. 갈등 중재 및 고충 상담을 통해 당사자가 해소해서 서로 입장에서 서로에게 공감하여 이익이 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관계 개선 잘 썼죠? 심리적 안정, 협력 증진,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 마쳤고요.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선임 요양보호사는 본인의 업무를 수행을 하시되 월일에 업무 수행일지를 작성을 하시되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시간을 만들어서 기록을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그 양이 많으면은 월 두 번, 그 한 전 네 시간 기준으로 아니면 두 시간 기준으로 하고, 아니면 평상시에도 선임요양보호사 업무를 하시되 내가 돈을 받기 위해서는 월 일 회만이라도 네 시간 정도 작성을 최소로 하시라 이야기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 올려놓을 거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유튜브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교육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